예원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셋째 주 예배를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은 세례받으신 예수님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앞서 태어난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해 예수님께서 오시는 길을 준비하도록 하셨어요. 세례 요한은 약대 가죽옷을 입고 음식은 메뚜기와 꿀을 먹으면서 오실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했어요.
천국에 가고 싶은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시오.
이 세례 요한의 외치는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한 일들을 회개하고 죄를 사하는 의식인 세례를 받았어요. 어느 날 아주 특별한 분이 그곳에 나타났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있는 곳으로 다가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시오.
세례 요한은 너무나 놀랐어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것인데 어떻게 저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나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니 아무 염려하지 말고 나에게 세례를 주도록 하여라.
세례 요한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하늘이 열리면서 하늘에서 비둘기 형상을 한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머리 위에 내려왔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어요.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사람이다.
아이, 더러워. 손에 얼룩이 잔뜩 묻어있네요. 이 손으로는 밥을 먹을 수도 없고 소꿉놀이도 할 수 없고 누군가와 손잡을 수조차 없겠어요. 크크, 손에서 냄새도 나는 것 같아요. 친구들, 이럴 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역시 흐르는 물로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더러운 얼룩, 냄새나는 자국들, 흙먼지 등 더러운 것이 묻었을 때는 물로 깨끗하게 씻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죄, 악한 마음과 잘못된 행동에서부터 벗어나 예수님으로부터 깨끗함을 입게 되는 것을 세례라고 이야기한답니다. 다시 말해 세례는 물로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것처럼 죄로 인한 우리의 더러움을 씻어내고 죄를 버려 완전히 새로워지고 삶이 변화되는 것을 뜻해요. 그래서 예수님보다 육 개월 빨리 태어났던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회개하라! 잘못된 일을 모두 고백하고 돌이켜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치며 다녔어요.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가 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사람들은 세례를 받고 싶어 했어요. 천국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지은 잘못된 모든 일들을 회개하고 난 뒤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에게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이곳은 실제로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던 요단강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요단강으로 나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사람들 가운데는 자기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실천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했던 바리새인들과 당시 사회와 교회에 높은 지위를 가졌던 사두개인들도 요한에게 찾아와 세례를 달라고 요구했어요. 모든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요한은 그 순간 화가 났어요. 세례를 받기 원한다면 당신들의 죄를 먼저 고백하는 회개를 하고 오세요. 회개가 먼저입니다. 진정으로 몸과 마음의 죄를 뉘우치지 않고 그저 천국에 가고 싶어서 세례만 받고자 하는 당신에게 나는 세례를 베풀 수가 없습니다. 비록 지금은 제가 물로 세례를 주지만 곧 저보다 능력이 크신 분이 오셔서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성령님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겁니다. 라고 말했어요.
여러분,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누구든지 어떠한 사람이든지 반드시 회개, 죄를 하나님 앞에 일일이 낱낱이 고백하고 용서를 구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어느 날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있는 요단강에 우리 예수님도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다른 사람들처럼 세례 요한에게 다가가셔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시자 세례 요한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말렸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은 왜 깜짝 놀랐을까요? 왜냐하면 세례는 죄가 있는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건데 우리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세요. 죄가 없는 예수님께서 마치 죄 있는 사람들처럼 세례를 받으러 오시겠다고 하니 요한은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은 죄가 없으셔서 세례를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렸어요. 아, 아니, 예수님은 오히려 저에게 세례를 주셔야 할 뿐인데 어찌 제게 받으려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내가 그냥 세례받게 가만두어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옳도다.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예수님에게도 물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도 여느 사람들과 같이 요단강에 들어가 요한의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때였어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내려오는 것이 보였어요. 그리고 하늘에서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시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내 아들, 넌 나의 기쁨이야 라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도 세례를 받으셨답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은 세례뿐만이 아니라 죄가 없으신데도 죄 있는 사람들처럼 당하신 일이 또 하나 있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예원교회 친구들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을 텐데요. 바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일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데도 스스로 세례를 받으셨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은 잘못한 죄가 있어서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써 세례를 받으셨고 십자가를 지셨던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을 그 의를 이루기 위해 예수님은 겸손히 세례를 받으셨고 겸손히 십자가를 담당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 세례를 받으실 때에 흥! 세례를 받으라고요? 나를 지금 죄인 취급하는 거예요? 라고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어요. 죄가 없는데도 요한이 말리는데도 예수님은 세례를 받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와 같은 죄인들이 세례를 받아야 할 모범이 되어 주셨답니다. 예수님께서는 겸손히 우리의 모범, 본, 샘플이 되어 주시면서 동시에 우리와 예수님을 하나로 연합, 합체해 주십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여러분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는 세례를 받았을 때에 그분의 죽음과 연합하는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으로 관계 맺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세례받은 자는 모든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벗어나 예수님과 함께 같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것, 하나로 야! 합체하게 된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받고 난 뒤에 비둘기 같은 성령님이 함께 해주시고 하늘에서는 음성이 들려왔었죠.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넌 나의 기쁨이야. 우리도 예수님처럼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게 된다면, 그래서 세례를 받아 예수님과 야! 하나가 합체가 된다면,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넌 나의 기쁨이구나. 넌 나를 즐겁게 하는구나 라는 음성을 들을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실 무렵이었던 그때에 하늘에서는 음성을 주시어 사람들은 아, 오늘 세례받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이시구나. 아, 세례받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시구나. 아, 저분이 우리의 메시아시구나. 아, 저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구나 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어요. 비둘기 같은 성령님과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통하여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하나님의 기쁨의 아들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게 하셨답니다. 사랑하는 예언교회 친구들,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어떤 자녀일까요? 죄를 지으면서도 회개하지 않고 버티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한다면 아마도 너무너무 속상해 하실 거예요. 또 회개는 건너뛰고 천국만 가고 싶어서 얌체처럼 세례를 받으려고 한다면 이 또한 하나님의 마음은 매우 안타까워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보내셔서 세례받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이랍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세례받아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로 합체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죄를 회개하고 새롭게 살고자 세례받는 친구들을 보게 되신다면 우리를 응원하시고 우리를 보시고 넌 나의 기쁨이야, 넌 나의 즐거움이야 라고 하실 겁니다. 세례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증명해 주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 기쁨이 될 수 있겠죠? 친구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죄가 없으시면서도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의를 이루려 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아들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십니다. 그 사랑과 그 기쁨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더욱 굳게 믿고 본받아가는 예수님과 내가 하나로 연합해서 얍! 합체할 수 있는 예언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소리내어 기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 기쁨의 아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지만 세례를 받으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겸손히 사랑과 기쁨 안에서 하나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의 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알리는 소식 있어요. 첫 번째, 매일 묵상하는 친구들이 됩시다. 지난주 인증샷을 보낸 친구들에게 선물을 보냈는데 잘 받았죠? 오늘도 인증샷을 꼭 보내주세요. 우리 다음 주일에 만날 것을 기대하고 건강하게 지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